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격노전사인데요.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부정한 알, 이제 성난태양 용사, PPC면, 영추출자 이렇게 가져가는 게 제일 날먹을 할 수가 있고, 즉흥 합주는 이제 성난태양 용사나 부정한 알이 같이 잡혔을 때만 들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생으로 들고 갔다가 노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진짜 별로고, 그 나머지 카드들은 들고 가는 게 별로 가치가 없습니다. 너무 무거워요. 이거는 계속 영추출자를 이제 경로를 시킨 다음에 전투상처 얼굴 없는 자로 베껴도 되고, 아니면은 영추출자로 버프된 하수인들 있죠? 알이나 이런 거? 그거를 또 얼굴 없는 자로 베껴도 되고, 상대 하수인을 또 베껴도 됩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또 무겁게 나오고 있네. 동전 0 할까요? 멸자. 그치, 이거는 때리면 안 되죠. 이건 때리면 트롤이야. 어? <laughs> 레모르니아 키울 수 있겠는데? 필멸자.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
좋아요. 좋아요, 레모르니아. 많이 달콤해, 지금. 아이, 무거운 거네, 하필. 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번 판 좀 대박인걸? 아, 이거 그냥 내놓을걸. 성난태양 용사. 어차피 불의 시험이랑 같이 못 쓰는 카드인데. 불의 시험이랑 같이 쓰면 트롤이야 이거.
아저씨 아니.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레모르니아 미쳐버렸어요 지금. 어이 어이, 그런 짓을 하면? 그런 짓을 하면 버프가 미친듯이 들어가는데? 이거 나중에 어떻게 감당하려 그래? 감당할 생각이 없구나.
우린 함께 맞서리라. 우린 함께 맞서리라. 우린 함께 맞서리라. 우린 함께 맞서리라. 우린 함께 맞서리라.
망치 맛을 보여주지.
씁시다 무기 그냥. 다음 턴에 발키리 또 쓰고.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너 이거 무기에만 두 번 맞아도 끝이야.
우린 함께 맞서리라. 우린 함께 맞서리라. 함께 맞서리라. 함께 맞서리라.
좀 아파용? 발키리 지금 쓰는 게 최대 효율일 듯? 아, 병송곤이는 좀 죽었죠 이거?
네 피를 대영주님께 바치겠. 이런.
<laughs> 니가 키운 업보야 이게. 업보 달게 받아야겠죠?
가즈모단을 위하여.
어허. 핏빛 심연 한번 나와주나요? 그대만 나와준다면.
Job's done. 마나가 부족하군.
왜 이렇게 만지는 게 매크로 같냐, 이 친구?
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왜 이렇게 무빙이 매크로 같지? 아이, 브레시엄이 너무 많이 나오네. 잡나연? 거꾸로 하네? 이러면은 이게 죽잖아. 죽는 걸 원했나봐요. 나를 부른다. 반향? 와, 씨. 최악인데? 1로밖에 못했어요. R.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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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알죠? 그 짱구에서.
강하려면 빛에 몸을 담가라.
짱구 그건데. 짱구처럼 어떻게 똑같이 따라하진 못하겠다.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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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laughs> 그 어떻게 녹음한 사람 초월 번역 아니에요? 그거? 초월 더빙 아니야? 초월 더빙. 그냥 도시오 도시오 이랬을 텐데 그냥 일본어로는 그거를 그냥 <laughs> 우리나라 말로 하니까 더 찰진 것 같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면서. 예를 들어 그래, 뭐라도 소환해놓길 잘했어. 하나 잡겠죠. 즉흥합주가 나가신다. 이걸 껴야 되나 이걸?
됐어, 됐어. 다음 턴이 약간 문제가 있긴 한데요. 뭐 때리고 복사하나 복사하고 때리나 뭐 똑같거든요. 아, 반향만 아니면 좋겠다. 반향만. 반향일시 나 반항함. 큰 반항을 할 것임. 반향 금지요. 아, 하나 빠졌잖아, 반향. 하나 더 나오면은 억까죠. 어? 건반이 나온다는 건 센 게 안 나온다는 뜻인데? 이거 2뎀 아니야? 아, 그냥 교환하고 싶다고? 이 녀석? 착한 녀석일지도.
네 존재로 내가 나으리라. 고통이 나를 망치 맛을 보여주지.
잡지 마. 자, 알 2개. 알은 자고로 원래 2개가 맞아요. 하나는 좀 불안정해. 알은 원래 2개야. 원래 짝수가 안정적인 숫자예요, 여러분. 알잖아요. 느낌 아니까. 뭐지? 갑자기 연락이 안 오던 사람한테 연락이 왔는데 뭐지?
별거 없어요.
<clears throat> 이거 무슨 느낌일까?
실제가 형성된다.
갑자기 내 유튜브 그걸 물어본다? 수상하기 짝이 없군.
우린 함께 맞서리라. 우린 함께 맞서리라. 우린 함께 맞서리라. 함께 맞서리라.
망치 맛을 보여주지.
아! 씨, 도끼.
끝나지 않았나 이러면? 컷!